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찍어볼 수정맵 캐릭터는 무엇일까요? 자, 무엇일까요? 에? 미도리야 이즈쿠 데스. 자, Q랑 W 중에 하나 별 수 있네요. 오케이. 어따, 씨, 걷는 폼 보소. 신발 이뻐요. 어? 바지야 뭐야? 까리하게 맞춰버렸어요. 에? 이 새끼마. 아, 벨트였네. 벨트랑 신발이랑. 야, 옷 패션 봐라. 마, 새끼 멋있고 멋있고 존내 멋있고. 거의 나랑 비슷하네. 나 어렸을 때랑. 자, 오 분 뒤에 만날게요. 시청자랑 얘기하다 보니까 오 분이 넘어 있었네요. 예, 상대 캐릭터 사스케, 토시로, 가라, 에렌. 아, 뭐야, 존나 약해. 잠깐만. 아, 나 잠깐만요. 소통하다 좆됐다, 씨. 물렸다, 리오. 뭐야. 아, 잠깐, 좆됐다. 이거 진짜 좆됐다. 아, 잠깐만, 진짜 좆됐다요. 아, 잠깐만요. 님들 매너 좀요. 조문 넘게 넘어서 시작했어요. 예? 저 코피씨. 아, 이런 개새끼야. 사람이 말을 하면 대꾸를 해라, 이씨. 아니, 잠시만요. 아, 십년들아, 한국말 모르냐요. 아, 이렇게 헐어, 씨부라, 개, 씨발, 탱탱부라, 개새끼야. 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스매시, 스매시 에어포스. 아, 나 이렇게 헐어, 씨바까. 아, 나 이렇게 헐어, 씨. 아, 나 미안하잖아요, 씨, 개새끼. 잠시만, 오 분 넘어서 시작했다니까. 좀 매너 해줘. 음, 삼십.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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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 그래. 갖고. 아, 이 개새끼야. 내 미안하네, 이 씨발. 아, 좀 기다려봐. 자, 스매시 두 방. 이 새끼 뭐야? 검은 채찍. 스매시 두 방. 나 탱값밖에 못 벌었어. 탱값밖에 못 벌었어요. 아, 개새끼야. 아니, 아직 leveling 못했어요. 아, 넌 또 뭐해요, 씨발, 개새끼. 아, 잠깐만요, 이씨. 아, 넌 또 뭐야?
아, 안 열려, 개씨발. 진짜, 아, 욕 안 나올 수가 없네, 진짜 캐릭. 뭐야, 넌 또 개새끼야! <laughs> 씨발, 새끼가, 한 새끼 가고. 아, 작가님 개새끼 캐릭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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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봐! 이십팔 킬. 아, 개씨발 새끼야. 아, 너도 뭐야? 뭐야, 너도! 아, 개새끼야. 아, 삼비로 피했고. 가라고, 이 개새끼야. 가라고. 가라. 가라고! 아, 클릭 안 돼. 마우스 병신 돼가지고. 아. 아! 아, 잠시만, 진짜 좀. 아, 초법 타령하고 있노. 죽어, 죽어, 죽어. 아, 죽어! 죽어버려! 죽어, 개새끼야! 아, 뭐야! 아, 씨, 아. 아, 좀. 아, 좀, 씨. 아, 좀, 씨발. 아, 아, 좀. 아, 좀, 씨. 아, 개새끼야, 이. 아, 가라, 좀, 씨발, 좀 개새끼야. 아. 아. 아, 마우스도 병신 돼가지고, 아, 클릭 존나 안 돼. 일단 성장해. 스킬 있는 거 있다, 야. Q 뭐야. D스킬 발동시 데미지가 두 배가 됩니다. 너. 아, 에렌 또 지랄할라네, 개새끼가. 아, 좀 개새끼야, 좀. 아, 내비두세요, 좀. 나 부탁할게. 아, 노노노노. 어, 먹어야 돼.
부작 뭐야 저건 또! 아! 아직 아무것도 못했다고 이씨. 이 새끼 뭐야? 공속 최대치로 증가. 뭐야? 날라다닌다. 아! 아 개새끼야! 아 개새끼야! 아 씨발년아! 아! <laughs> 살려줘요! 뭐야? 걔 젓가락에 씹소리 할래 넌 또. 아 짭이었다. 일단 이기고 봐. 아. 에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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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스케 개새끼야, 너 잘했어 이 바보 새끼야. 피지끌이다 이 새끼야. 아 지렸다 진짜. 숨피. 이게 바로 숨피가 아닌가 싶습니다. 인정? 어 인정. 인정? 아 킹정. 스킬이 두 개인 게 마음에 든다. 오백 데미지 두 개. 힘비래. 아유 제가 마우스가 지금 이상해가지고 돌아버리겠어요. 그리고 마우스 살 돈이 없어가지고 마우스 안 씁니다. 안 삽니다. 영원히 이 마우스로 간다. 아 마우스 이상해서 소환도 안 돼. 아 씨, 돌겠다. 검은 채찍 끌고 오는 거고요. 맨체스터 스매시. 일단 leveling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뭔가 이제 수정맵을 좀 하다 보니까 살짝 눈이 트였나봐요. 살짝 깨달았거든요. 제가 볼 때 이거는 자 일단 삼십을 찍고서 간다. 말 안 되는 소리고요. 대초 가서 한번 먹고 가는 게 맞습니다. 이거는 그냥 코가 먼저 깔게요. 신비래 스킬 레벨. 아 이거는 궁 한번 제대로 먹고 그 다음에 임페를 바로 가는 게 맞아. 뭐야 일 레벨이 끝이었어? 아이씨 미안하네. 확실히 수정맵 좀 하다보니까 깨달았죠?
맨체스터 스매시! 한 방이었네, 애초에. 에어포스! 나이키한테 저작권 내세요. 상대 까주고 선비에다가 존마 하나 들고 바로 가. 월대 두 개. 가서 존마 빨고 바로 변신. 체력 너무 낮아요, 이씨. 아, 아, 봤던 거로 해주세요. <clears throat> 아, 체력이 너무 낮잖아요, 이씨. 아, 내 잘못했다, 씨. 에어포스. 아, 이제 먹어보자. 아, 쿨 너무 긴데? 아, 근데 쿨이 인간적으로 너무 긴데, 이거? 맞냐? 아이스키를 쓸 거야. 그렇지. 얘 좀 어느 정도 됐거든요? 아, 변신기가 너무 길다. 아, 와, 씨. 생각해보니까 이몰댐이 세다는 걸 내가 생각은 했는데 그 정도로 쓸 줄 몰랐어요. 그래, 큐이 스킬이 좀 세긴 하네. 이거네. 자, 일부러 못한 척 했던 거고요. 예. 깨달아버렸죠. 자, 시작입니다, 이제. 여태까지는 연습 게임이었다라고 이제 설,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다. 존나 약해요. 아, 내가 원하는 강함이 아니야. 더블유도 한 방인가? 그렇지. 열려라, 이씨. 이제 가볼게요, 그냥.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일로 온나? 자, 원폴 공속 최대치, 평타시 십 퍼센트 확률로 큐더블유 발동, 스킬 지속 중 체력 감소, 고속 이동 가능하고요. 지속시간 무한이에요. 뭐야, 지속시간 무한이었어요? 죽지만 않은 무한이었나 보다. 아, 근데 존나 약해. 뭐야 이거. 오만원은 어림없는 볼이었다니. 이라니 씨.
아, 죽지만 않으면 됐던 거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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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실 알고 있었죠? 예. 사실 몰랐죠? 개소리죠. 그냥 먹어 일단. 십만 이상은 커야 돼 내가 볼 땐. 생각보다 너무 약해 지금. 이거 아니야. 내가 원하는 데미지가 아니라 깡! 일단 십만 대 맞고. 자, 이제 됐지? 이것도 안 된다는 개소리 하지 말고. 그제? 준비됐지? 자, 가보자. 어떻게 된 게 검은책직이 제일 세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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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마무리는 알스킬로 마무리를 꽝! 안되네, 아이씨. 자, 이렇게 오늘 미도리야 이즈쿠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